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삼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때 내가 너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즉 너희의 군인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아멘. 이천이십사 년도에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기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축복의 함정이 있는데 축복은 받으면 받을수록 나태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특심으로 하나님을 찾지 않고 넘치는 물질과 축복으로 하나님을 대강대강 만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축복을 뺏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지파에서도 먼저 축복의 땅을 얻은 지파들이 있습니다. 루벤, 므낫세 반지파, 갓지파가 있습니다. 이들 지파들은 먼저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도 이천이십사 년도 초반에 먼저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먼저 승리를 맛본 것입니다. 그러나 먼저 축복과 승리를 맛본 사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치열한 싸움을 안 하고 구경꾼이 되려고 합니다. 축복의 함정인데 축복을 받을수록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이 없습니다. 축복을 받으면 받을수록 기도하고 더 뜨거워지고 예배도 간절해지고 그래야 하는데 나는 먼저 축복을 받았으니까 대충 기도하고 대충 예배를 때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축복의 함정에 빠져버립니다. 그것을 막는 방법이 십팔 절의 말씀처럼 믿음의 선봉에 서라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먼저 받았다면, 받았다고 믿고 있다면 먼저 선봉에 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안주하고 뒤로 빠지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으로 믿음의 선봉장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의 선봉장에 서게 되면 계속 축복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이천이십사 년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것을 믿습니다. 그 축복으로 믿음의 선봉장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먼저 순종하고 먼저 기도하고 먼저 예배하여 영적 전투에서 승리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